신앙고백서 십삼 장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십삼 장 신앙고백서가 가는 데까지 가고, 어, 이번에 탐사 갔던 내용들이 정리가 되면, 어, 오후 시간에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또 어떻게 펼쳐지는지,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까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십삼 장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약속들과 성령과 문자에 관하여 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하겠고, 우리가 하루에 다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조금 저도 좀 피곤하고 하니까 좀 세 번까지만 보고 복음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린 복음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심, 우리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에 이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구약에 있는 백성들은 복음이 있었을까? 늘 우리가 질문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은 당연히 신약시대에 태어나셨고 구약시대, 성경으로 보면 이천 년의 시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면 이천 년 시대니까 이천 년의 시대 가운데 예수님은 뭐 존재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구약에는 복음이 없는 게 아니겠냐, 이렇게 이제 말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런 구약의 백성들은 어떻게 구원받았을까? 분명히 신약은 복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구약의 백성들은 복음이 없었는데 어디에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구약에도 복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 구약 백성들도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그림자죠. 어, 복음의 실체인 예수님 오시기 전에 복음의 예언, 복음의 그림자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도 이제 복음적인 약속들이 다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신앙고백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복음은 율법에 반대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율법은 진노를 불로 일으키고 저주를 선포하나 복음은 은혜와 축복을 설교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그 복음과 율법은 함께 할 수 없는 건 맞죠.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은 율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함이고 우리가 죄인임을 인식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이 죄인으로서 의인이 될 수 있을까를 가르쳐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율법을 다 지켜야 되는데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다 죄인의 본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를 수가 없고 죄악 가운데 떨어지게 하는 것, 절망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어, 오직 구원은 이 율법이 가르치는 죄로부터 우리가 해방될 수 있는 것은 어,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과 복음이라고 하는 건 분명히 다른 대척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복음 그 자체가 불필요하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복음이 아니, 율법 그 자체가 불필요하냐? 그러지 않습니다. 율법이 없이는 우리는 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이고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율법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보게 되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분명히 모세로부터 그리고 어, 복음은 그리스도로부터 왔다라고 하니까 어, 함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 이전에는 율법 아래 있던 사람들이라고 해서 모두 복음을 가지지 않았, 않았다고 할 수 있음이 분명하다. 왜냐하면 율법 위에 있는 사람들, 저들은 다음과 같은 훌륭한 복음적 약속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율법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그래도 율법도 가지고 있었지만 뭘 가지고 있었냐? 복음의 약속을 가지고 있었다. 아, 그래 똑같다는 거야. 그들은 이 율법을 가지며 자신의 죄를 깨달으면서 복음의 약속을 가지고 구원을 소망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시 복음이라고 말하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여자의 후손, 즉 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줬냐면 바로 창세 에덴 동산에 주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죠? 아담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후손, 이 너를 유혹하였던 사단을 어, 물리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때도 어, 이 아담부터 누굴 바라보았겠습니까? 여자의 후손을 바라본 거죠. 그 약속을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붙잡고 살다가 때가 되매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이제 음, 율법을 주십니다. 모세에게. 그래서 율법이 이제 백성들의 삶의 규범이 되죠. 그러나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하였던 그 복음의 약속, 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복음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율법으로 삶의 이 자리를 지켰던 것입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언약의 자리에서 이탈되지 않도록 율법이 붙잡아 준 것이고, 그 율법에 매인 사람들은 누구를 어디를 향합니까? 복음의 약속을 바라보게 한 것이죠. 그래서 구약 백성들도 복음의 약속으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그러니까 네 씨, 이 씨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여자의 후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여자의 후손, 내 씨, 이거는 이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보면 유다에 대한 예언이 나타나는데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이 홀은 왕권의 상징입니다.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예언한 것이 십, 예, 예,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입니다. 그럼 누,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의 후손으로 올 것이냐? 유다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유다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도저히 유사의 유다의 후손에 어, 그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대할 수 없는 거죠. 어, 왜냐하면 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때가 참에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서서히 유대의 가문들이 드러납니다. 처음에는 유다는 장자도 아니니까, 이스라엘 장자도 아니니까 그가 무슨 어, 그 메시아의 음, 가문이 될 수 있겠느냐 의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장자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유다를 통하여 올 것이다. 왕이 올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유다의 자손에게 어, 어, 복종할 것이다. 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의심할 수 없이 유다의 자손이 모든 민족의 왕으로 올 겁니다. 그 왕은 앞서서 말씀드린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예언을 이제 받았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은 오실 여자의 후손을 기대하며 사는 것이죠. 이게 받았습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여자의 후손으로 온 건 아담에게 줬잖아요. 그리고 그 세대는 누구에게 이루어졌어요? 계속해서 구전되니까 노아에게도 주어졌겠죠? 당연한 거겠죠, 그거는. 그죠? 그 노아 때는, 아, 노아 이전 시대 모든 사람이 다 물로 심판하여 죽었잖아요. 남은 건 노아의 가족만 남았잖아요. 노아의 가족이 하나님께서 문화명령 주셨잖아요. 노아가 받은 문화명령 속에는 어떤 약속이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복음의 약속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가족들도 항상 뭘 가지고 살았어요? 이 복음의 약속을 가진 거죠. 노아는 놀랍게도 세가 아담보다 더 풍성한 약속을 받았는데 아담은 문화명령과 뭐예요?
어, 여자의 후손이란 복음의 약속을 받았어요. 노아는 여기 하나 뭘 더 받았습니까? 뭘 더 받았어요? 무지개 언약. 더 이상 물로서 심판하지 않는다. 무지개 언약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풍성한 언약이 노아에게 주어지고 노아의 가족들은 아 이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언약과 함께 어, 아담과 하와로부터 쭉 내려왔던 이 문화명령과 그 다음에 복음을, 복음의 약속을 붙잡고 살은 거죠. 그 가족들이 다 흩어졌지만 뭘 갖고 흩어졌겠습니까? 복음의 약속을 가지고 흩어진 거죠. 하지만 실체가 오기까지 오랜 시간 기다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셈의 가족, 셈의 후예를 통하여 정확한 구속사의 역사를 알려주기까지 그들은 여자의 후손이 누군지 알지 못한 채 약속만 갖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것이 인류 역사입니다. 그러나 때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하여 일으키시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와 같은 선지자 누굴 얘기하는 것이죠? 오실 그리스도. 그러니까 여기 보게 되면 창세기 사십 장 십 절에서 호를, 이건 왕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는 선지자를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만 복을 얻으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복은 누가 선언했냐 했습니까? 제사장이 선언했죠. 그리고 오실 예수는 제사장이면서 왕이면서 선지자의 직분을 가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 어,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오실 메시아는 이미 구약 성경에서 어, 복음의 약속으로 우리에게 예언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언된 이분들, 이 역사는 어, 율법과 함께 진행되어진 거죠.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죄를 인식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향하게끔 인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구약에도 복음적인 약속들이 있다. 그럼 모든 백성들은, 구약 백성들은 복음의 약속을 가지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았어요. 참 재밌는 거는 이번에 가면서 어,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는 광화문 광장에 누가 있습니까?
이순신 있잖아요. 가장 큰 동상이죠. 그죠? 근데 참 재밌는 건 아, 아르메니아와 조지아에는 가장 높은 산, 그 나라는요, 높은 산마다 골짜기마다 다 십자가밖에 없어요. 이 나라는 어딜 가든 십자가예요. 십자가예요. 산, 계곡, 그 높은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곳마다 다 십자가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떠서 산을 보면 산에 십자가가 보여요. 그 높은 산에도. 아, 참 대단한 나라죠. 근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그 모진 핍박 속에서 붙잡을 수 있는 건 십자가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예배당이나 교회당 어디에나 다 십자가를 기-, 다 그려놓는 거예요. 왜? 말을 못하니까 십자가로 자기의 신앙을 다 고백하는 거예요. 다 십자가. 그래서 온 나라가 다 십자가밖에 없어요. 어, 우리나라는 한때 교회당 십자가가 너무 많다고 막 비판하였는데, 무덤 같다고 막 비판하였는데, 지금 십자가 막 사라졌거든요. 근데 아, 조지 아르메니아는 너무너무 다른 감동으로 오더라고요. 근데 그 도시 중앙에 누가 있냐면 다 Mother of Georgia, Mother of Armenia예요. 다 어머니 상들이에요. <laughs> 어머니 상이 다 중앙에 다 세워져 있어요. 가장 그 중 수도의 가장 높은 산에. 야, 그 꼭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거죠. 아, 참 그런 의미가 뭐 제가 해석한 거지만 그 참 독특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구약의 백성들은 다 이런 복음적 약속을 가지고 살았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복음으로. 복음의 약속을 믿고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 한 번도 그들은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이 복음의 약속을 붙잡고 살았다. 그리고 실체가 왔을 때 바로 신앙 고백을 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어, 우리는 우리들에게 마찬가지로 족장들에게도 이중적인 약속이 제시되었음을 인정합니다. 즉 가나안 땅의 약속이나 승리에 대한 약속, 그리고 일용할 양식에 대한 약속과 같이 현세적이, 현재적이고 지상적인 약속들이 있는가 하면, 그러니까 현재적이고 지상적인 약속이 먼저 주어졌습니다. 가나안 땅을 줄 것이요, 나라가 될 것이고, 그죠? 네 민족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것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다 이 약속을 다 줬다고요. 그죠? 그런 약속을 줬습니다. 반면 그때나 지금이나 본질적이고 영, 영원한 것에 대한 약속들, 예컨대 하나님의 은혜, 죄들의 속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으로 말미암는 영, 영생, 이 모두가 다 족장들에게 주어졌다. 아브라함, 그다음에 이삭과 야곱, 그다음에 수없이 많은 족장들에게는 두 가지가 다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현재적인 약속과 동시에 영원한 약속을 다 주어졌다. 거기에 복음이 선명하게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읽어볼까요? 시작. 구약의 옛 신앙의 조상들도 단순히 육신적인 약속만이 아니라 영적인 약속도 가지고 있었다. 그렇습니다. 이게 핵심인 거죠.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 역시 단순히 외적이고 지상적인 약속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이고 본질적인 약속들을 가지고 있었다. 베드로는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라고 말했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였다. 이것을 볼 때 옛날 구약의 사람들도 복음을 전혀 가지고 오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이 분명하다. 그렇습니다. 특별히 바울과 같은 사람은 앞서서 오전 예배 말씀드렸듯이 옛 아르메니아 영토에 살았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토착화된 유대인이었고, 그러니까 그 토착화된 유대인이었던 이 바울도 뭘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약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의 약속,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 그래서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선명하게 알고자 열심히 율법학자 가말리엘 밑에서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발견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 다메섹은 시리아란 말이에요. 시리아죠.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고 거기서 바로 율법이 가르쳤던 그 실체, 약속의 실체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그는 끊임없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복음의 약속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을 만나자 그가 그동안 배웠던, 공부했던 모든 것들이 확 확정된 거죠. 유레카가 된 거죠. 아, 그 선지자들이 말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연구하여 가르쳤던 그 복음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구나 라는 확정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 있게 소아시아의 회당에 가가지고 강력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알고 기다렸던 분이 그 복음의 약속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에 가서는 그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담대하게 이야기하기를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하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재밌는 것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상당히 많은 신화적인 어, 이야기들이 조지아에 있더라고요. 조지아의 어, 불의 신의 신화도 거기서 어, 있고요. 키즈베기산인가 라고 하는 아주, 그러니까 그럴만 하더라고요. 산소, 산세가. 그러니까 다 너희들이 알고 있었던 그 신화들, 신화들이잖아. 알지 못하는 신들이다. 참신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모습들을 보면서 어, 방, 바울은 확실한 복음의 어떤 전도자로서의 자기 역할을 어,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로 다 깨어지는, 구슬이 서말이라도 <laughs> 깨어야 보물이듯이 그가 공부했던 모든 율법, 그 다음에 역사, 고대 근동의 역사들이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다 모아지는 거예요. 왜? 우리보다 일 세기에 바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흩어진 야벳의 자손으로서 토착화된 유대인으로 살고 있었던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고대 역사를 우리보다 훨씬 잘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역사를 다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때에 어, 이미 바로 어, 로마가 정벌하기 전에 어, 이 역사, 거기에는 그리스의 역사도 있을 것이고, 그 이전에 고대 근동 바빌로니아, 아시리아 역사, 그리고 그와 함께 어, 이, 이 주보에 있는 그 그림에도 보듯이 아르메니아의 제국, 이 조지아 아르메니아 큰 아르메니아의 제국으로 어, 음, 아까 칠리스라고는 작은 제국은 조지아였는데 그 거대한 제국의 형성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바울에게 있어서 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주관하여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줬구나. 이걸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라 했을 때, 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들에게 땅끝까지 가라라고 할 때 땅끝은 한쪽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사방 전체가 땅끝이잖아요. 가라 했을 때 아무도 없는 곳에 가란 얘기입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이미 하나님께서 그 역사의 한복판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는 아수르의 왕의 크세르크세르 때 여러분이 그 영화 삼백이라는 영화에 나온 그 왕이에요. 이상한 기괴한 <laughs> 모양, 모습으로 그, 어, 크세르크세를 묘사하였지만 역사를 보게 되면 정말 탁월하고 지혜롭고 아주 용감한 왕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삼백. 그 사람이 백이십칠 도를 다스렸을 때 백이십칠 도에 다 유대인들 회당이 있었다라는 걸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 그리고 일 세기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오시고 마치 어떤 형과 동일하냐면 어, 하나님께서 로마를 통하여서 전 그 지역 제국의 길을 다 만들었잖아요. 아피아 가도라고 길을 다 만들고 모든 것은 로마로 통하고 로마를 통하여 모든 세계로 통한다라고 할 정도로 로마를 통하여 복음의 중심지를 만들어 놓고 길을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다 흩어지고 다 흩어졌듯이 마치 이미 야베스의 가문을 창대케 함으로 그 땅에 바울도 태어나게 하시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이 모든 역사가 퍼즐이 딱 맞춰지는 것은 아마 바울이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이 이 고백하였던 이 모습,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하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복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신앙고백서를 통해서 어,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복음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건 다음 주에 좀 더 살펴보면서 하겠습니다.